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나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요한은 제자 둘을 예수님께로 보내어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맞는지 물어보고 오라고 합니다. 요한의 부탁대로 제자 둘은 예수님께 가서 여쭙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이때 때마침 예수님께서 나타내 보이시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일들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질병과 고통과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러한 모습들을 보고 본 그대로 가서 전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이십이 절의 말씀 그대로 예수님께서 보이신 일들이 무엇입니까? 맹인을 보게 하셨습니다. 못 걷는 사람을 걷게 하셨습니다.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셨고 귀먹은 사람을 다시 들릴 수 있도록 치유하셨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이적들은 직접 이 모든 모습을 본 사람이라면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요한이 보낸 제자들이 본 것은 도무지 인간의 말과 능력으로는 나타내 보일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놀라운 모습을 나타내 보이셨고 제자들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러한 놀라운 이적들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나눴지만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십니다. 불가능 속에서도 하나님은 가능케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역사입니다. 특별히 이러한 역사는 우리를 통하여서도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일을 나타내 보이셨던 것은 우리를 통하여서도 그 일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를 사용하십니다. 헌신하고 순종하기로 결단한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 역사를 이어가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우리를 통하여 일하신다니 얼마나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까? 그래서 이 시간 바라옵기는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과 역사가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들을 통하여 이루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귀한 쓰임이 있게 됨으로써 하나님께 귀히 쓰임받는 그릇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